もしもし.
안녕하세요, 설백님.
아, 어머, 꼬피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저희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또 꼬피님과 통화하게 되다니 너무 영광이에요.
저 설백님 이제 사인 받아두려고요.
<gasps> 제 사인을 꼬피님께?
받고 팔아야지.
아, 미친. <laughs>
<laughs> 몸값 많이 올려놓으세요. 나중에 팔아야 되니까.
아, 왜 파냐고. <laughs> 언니는 그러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laughs> 거기에 꽃핀이라고 적지 마세요. 나중에 팔아야 되니까. <laughs>
<laughs> 아, 나 근데 내 사인 팔아봤다?
얼마 팔렸어?
매년 연말에 연말 경매를 하거든, 내가 방송에서. 근데 사인이 맨 처음에 팔았을 때 100만 원에 팔렸었어.
오.
<laughs>
와, 근데 좋은 취지니까.
그래서 그렇게 기부 조금씩 하는데 사람들이 반응도 좋고 재미도 있고.
좋은 일을 하고 있네. 사회에 환원을 하고 있네.
헤헤. 아, 언니 나중에 그럼 나랑 그거 해볼래? 봉사 브이로그 찍으러 갈래, 둘이?
그래?
아싸. 어떤 봉사이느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잘 정해보면은 약간 취지도 괜찮고 영상도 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아, 연탄 봉사는 되게 좋은데 좀 빡센 게 일단 카메라를 못 만져요. 연탄이 손에 계속 그 장갑 끼고 있어야 돼서. 그리고 연탄 은근 무겁다?
연탄 만져본 적 있어?
나 옛날에 대학생 때 동아리가 봉사 동아리였거든? 근데 거기서 겨울에 연탄 봉사도 같이 했었는데 재밌었어, 재밌기는.
음.
근데 별거 다 했어. 나 겨울에 막 김장 봉사도 해봤다?
김장봉사면은 사람들이 막 다 같이 모여서 지하에 김치 담그는 건가?
응, 맞아. 그래서 김치 소 막 이렇게 하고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김장은 보통 겨울이나 가을에 하잖아.
응.
근데 배추를 다 씻어서 소금에 절여야 되니까 그럼 그 차가운 물을 장갑을 끼고도 계속 만져야 돼서 그게 손이 많이 시려워서 힘들더라.
나 몸 움직이는 봉사는 거의 안 해봤던 것 같은데. 기부는 그래도 좀 하는 편이긴 한데.
음. 젊었고 열정에 이제 대학생일 때 <laughs> 아, 이거 재밌겠다 하고 이제 여기저기 다녔던 거지.
뭐 학교에서 주관해서 한 거야?
아니, 아니, 우리 동아리에서 내가 찾아가지고 그때 내가 봉사 부장이었거든, 심지어.
좋은 일 했네.
나 이거 한번 해봤다 정도. <laughs>
기획은 역시 설백.
근데 옛날에 그렇게 막 하고 나니까 이제 피곤해서 그런 거 못하겠어.
시간이 잘 안 나지? 시간을 완전 쪼개서 가야 되는데.
맞아. 그니까 방송하고 더 밖에 안 나가게 되니까.
나 진짜 가족 본지 너무 오래됐어. 우리 가족보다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많이 봤어.
<laughs> 아, 그래?
동생도 안 봐. 동생 1년에 2번 보면 많이 본 거야.
언니, 엄마 아빠 좀 보러 가. <laughs>
시간이 안 나네.
시간 안 나는 거 맞아?
<laughs> 시간이 안 나네.
<laughs>
가면 진짜 저녁만 먹고 다시 돌아오거나 그래야 되니까. 부모님 사시는 집이랑 좀 멀어가지고.
그러면 좀 큰 맘 먹고 가야 돼서 힘들긴 해.
맞아. 부모님이 다음에 이사 갈 때는 그 본인들 집 근처로 오라고 지금 계속 이야기하는 중.
난 나중에 근데 뭔가 일본살이 잠깐 해보고 싶어.
일본 한 달 살기 막 이런 거, 제주도 한 달 살기 막 이런 것처럼
어어. 맞아, 맞아, 맞아. 일본어 1도 못하지만. <laughs>
가서 무서워서 어떻게 살아? 또 이래 또 꼴됐을까?
그렇긴 해. 토일에도 노코데스까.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우리 작년에 일본 갔던 거 생각나네.
굉장히 굉장했는데.
아니 진짜 뭐 제일 무서운 롤러코스터가 있는 놀이공원을 갔는데 이제 놀이기구를 타지 못하는 만개가 너무 웃겼어. <laughs>
그 <laughs> 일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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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본 일본고.
일본 go 일본 go 일본 go 일본 go?
가면 이제 또 너가 나 요양해줘야 돼. <laughs>
<laughs> 언니 이거 가져가야 된다고!
다 해줘야 돼.
이거 사야 된다고!
<laughs>
<laughs> 근데 하지만 그만큼 언니는 가서 현지에 가서 톡톡히 일을 해주니까. 저는 일본어 못하거든요.
<laughs>
<laughs> 근데 이번에 언니랑 여행 가서 느낀 게, 아, 일본은 확실히 그 현지어를 하는 게 좋아. 언니 보고 좀 느꼈어.
편하긴 하지.
영어는 아예 그쪽이 안 되니까 아예 뭐라는지 모르겠다. 에이 안 팔아요. 약간 이런 느낌이라. <laughs>
일본에서 장롱면허 해방하라고요?
<gasps>
일본은 또 다르잖아요. 그거 오른쪽 왼쪽.
맞아.
<laughs>
운전대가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이라.
설백이 내 차 안 타려고 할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설백이도 운전할 줄 알잖아.
오히려 내가 운전하는 게 맞지. 나는 운전을 계속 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운전하는 차는 어때?
언니 근데 이제 언니 요양 서비스 내가 담당하는 거니까 운전까지 내가 해줘야지.
응.
<laughs> 언니의 요양 서비스 내 담당이잖아.
<laughs>
<laughs> 뺏어가지 마. <laughs> 제가 잘 모셔드릴게요.
좋지 좋지.
아니 꼬피님 회원 전용 영상 브이로그가 어떻게 일본이 마지막이에요?
아니요, 일본 다음 하나가 더 있어요.
아, 가족들과 함께 태안 다녀왔어요. 거의 6개월 정도가 지금 브이로그가 비어있는 거 아니에요?
나가지 않아서 찍을 게 없어요.
이것도 같이 나가야겠구만. <laughs> 근데 나도 브이로그 그 뒤로 실친이랑 찍은 거 말고 없어.
가볼까? 결혼했어요? 돌심. <laughs>
<laughs> 하지만 영상에서 제가 실제로 들은 말입니다.
둘 다 그런 말 할 것 같은 애들만 <laughs>
<laughs>
나 저쪽에 불러줄게.
Hi.
맞아요. 안녕 얘들아.
형님 진짜 오랜만이네.
그니까.
형님 왜 요즘 저랑 안 놀아주고?
아니 제가 요즘 최근에 렌렌님이 놀자고 할 때마다 일이 있어갖고 같이 못 놀았었는데.
그니까요.
<laughs>
나 오늘 낮에도 사실 설백님 뭐 하나 하고 봤는데 오프라인이더라고. 설백님 항상 보면 오프라인이거나 오프라인 아니어서 보내면은 설백님 다른 일 하고 계셔서.
아하하하. 제가 일부러 렌렌님 피하는 게 아니라는 거 아시죠?
네. 글쎄요, 그건 모르겠네.
<laughs>
배그 괜찮아요? 저희 배그하고 있었는데.
아, 저 좋아요, 좋아요.
저 소개시켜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페녀님이랑
<laughs> 둘이 모르는 거 초면 아니야?
맞다.
초면이야.
초면?
아, 맞다.
<laughs>
저기 페뉴님, 이제 저분은 설백님이라고 제 친구예요.
네.
<laughs> 그게 무슨 설명이에요, 렌렌님.
그럴 것 같았어요.
아, 몰라서.
<laughs> 네.
페뉴님도 제 친구예요, 설백님. 내 친구 둘이니까 둘도 이제 친구 오늘부터 됐다.
소개 이거 맞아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아, 페녀님 근데 사실 익히 많이 어깨너머로 뵀어가지고.
이키? 너무 비싸?
그 이키라는 뜻은 저 설백님 좀 쉬운 말로
네.
<laughs> 죄송해요.
부탁드릴게요.
너무 고급 어휘 쓰지 말아주세요.
고급 어휘 안
예.
아, 죄송합니다.
돼요.
죄송합니다. 여러 번, 여러 번 멀리서 봤어요.
아, 이해했습니다.
꽃핀 언니랑 네네님이랑 휘웅이랑 저도 많이 같이 놀고 친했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맞아.
그럼 우리 오늘부터 친구다.
네.
좋아요.
페뉴님이 저보다 한 살 위.
<gasps> 아.
선생님 제 나이 알아요?
알았는데 까먹었어요.
아.
<laughs> 아니,
민규 몇 살이더라?
나 앞으로 디코에다가 그냥 최민규하고 괄호 열고 그냥 94년생이라고 써놔야 되나 봐.
저 사람 나이 기억 안 해서. <laughs>
사람들이 자꾸 나한테 나이 물어봐.
우리가 대화하고 이럴 때 나이를 크게 생각 안 하고 계속 대화하니까 중요하지 않아서.
근데 사실 뭐 나이 중요하지 않긴 해.
아니, 민규씨.
네.
아까 내가 오다 한다고 했잖아. 근데 왜 민규상 오다 한 거야?
그니까요. 제가 미쳤나 봐요.
<laughs>
그니까 어디 하는 거야?
제가 말대꾸 안 할게요. 말대꾸 안 할게. 말대꾸 뭔지 알았잖아. 근데 이제 말대꾸라는 뜻.
어,
말대꾸가 뭐라고요?
말대코가 민규라는 뜻이야.
그쵸, 그쵸. 그거 아니긴 한데 뭐. 선생님 너무 좋아한다. 왜 이렇게 좋아하지?
아니, 말대꾸가 민구라는 뜻이라는 게 아니 너무 웃겨서.
램램이 말대꾸? <laughs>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해? 왜 이렇게 좋아해? 들어오기나 해 빨리.
아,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둘이 커플룩인데?
어, 우야.
어!
어, 그러네.
잠깐만!
캬. 모자가 달라요 지금.
어때요?
귀여워.
까와잉.